특징적인 흉터가 남기 때문에 공업용 실리콘을 넣는 경우도 있고, 너무 놀랍게도 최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모양이.
유방검진을 못하게 되는 거죠. 촬영술 초음파로.
그렇겠네요.
고요. 물질에 따른 것도 약간 차이, 아무 이유 없이도 터져요. 터져도 본인이 모른다는 점이에요. 꼭 해야 돼요.
계속 봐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이거 <laughs> 매번 시작할 때마다 하는 멘트라.
네.
<laughs> 오늘 주제는 이제 유방 성형수술 많이 하시니까, 유방 성형수술 하시면 제가 생각해도 뭔가 백이 있으면 이렇게 유방 검진을 할 때 좀 지장이 있지 않나 이런 궁금증이 있잖아요.
네. 네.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정확하게 어떤 거가 불편하고 어떤 거가 어떻고 뭐 이런 거는 잘 모르는데, 워낙 많이 하시는 수술이고 수술을 하신 다음에 어떤 검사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궁금해 하시거나 혹은 또 좀 곤란하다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서 그걸 좀 여쭤보려고 오늘은 모셨어요.
네. 네. 네.
유방 성형술이라는 게 그냥 대표적으로 상식적으로 알고 있기는 키우는 거가 압도적으로 많고, 서양에서는 줄이는 수술도 하는데 우리나라는 별로.
네, 그렇습니다. 네. 가끔가다가는 있어요. 근데 너무 매우 드문데 이제 너무 가슴이 커가지고 무게 때문에 목, 어깨 이런 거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서양 사람들도 그런 것 때문에 수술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수술을 하고 그 수술 후 변화는 또 약간 흉터가 생기고, 네, 그 흉터 또 유두의 위치도 조금 올라가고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렇겠죠.
그리고 유두의 동그라미하고 Y shape으로 또 하고 그러니까 특징적인 흉터가 남기 때문에 사진 보면 아, 이 사람 축소 수술했구나, 그런 거를 유방 촬영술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모양이. 근데 오늘은 어쨌든 유방 축소 수술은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드문 수술이라 유방 확대 수술, 주로는 백을 넣는 거죠.
맞아요. 맞아.
요새도 백을 넣는 거죠, 주로.
네, 제일 많고 서양에서도 하는 게 보형물을 넣는 거예요. 네, 네.
백이 아니라. <laughs>
보형물을 넣는 건데 보형물 안에 물이 들어있는 게 식염수고 속 안에 젤이거나 막 이제 실리콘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옛날에는 액상 실리콘이 들어갔었고 요새는 한 2007년인가 그때부터 쓸지 모르겠는데요. cohesive 젤이라고 해서 그냥 간단히 코젤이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젤 타입의 실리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보형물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창기에는 지방이식도 되게 많이들 해서 할 텐데 지방이식 때문에 문제 생겨서 오는 사람이 현저히 줄었어요.
요새는 지방이식은 안 해요?
그래서 시술 자체가 이제 별로 도움이 안 되니까 시술을 안 하는지 아니면은 점점 잘해져가지고 문제가 안 발생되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건 제가 답을 알아요.
뭐예요?
도로 줄어들어가지고 많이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진짜 마른 사람들이 보통 가슴을 키우고 싶어 하는 건데 지방이 적은 사람들한테는 네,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어디서 지방을 꺼내다 늘기도 어렵고,
그리고 그게 생존하는 게 낮아서 그다음 네, 네, 네.
생착률이 낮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좀 제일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물질을 넣는 거죠.
저 필러.
인젝션. 네, 인젝션이 옛날에는 그건 의사가 아닌 사람이 하는 그거. 그래서 그건 보통은 뭐 옛날엔 파라핀을 넣기도 했다 그러고 요새는 공업용 실리콘을 넣는 경우도 있고 너무 놀랍게도 최근에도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큰일 나지 않아요?
그리고 큰일 딱 근데 생각보다 아주 딱딱하지는 않게 되는데 유방 검진을 못 하게 되는 거죠.
딱딱해지고 막
촬영술 초음파로.
그렇겠네요. 백에 들어있는 물질이 아까는 물도 있고 뭐 실리콘도 있고 코젤도 있고 뭐 이런데 그 물질에 따라서 뭔가 검사하는 방법이 다르거나 그러지는 않죠.
그렇죠. 네. 보형물이냐 뭐냐에 따라 다르고요. 물질에 따른 것도 약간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주사 맞는 것 중에 아쿠아필링 필러라고 10년 전쯤인가 그때쯤에 이제 성형외과에서 아쿠아필링 필러를 뿌띠 성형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주사를 맞고 오는 사람들이 너무 진짜 가슴이 철렁한 느낌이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되겠는가. 그리고 환자들은 어떻게 알고 오냐면 그게 흡수된다.
음, 맞아요.
점점 없어진다. 그 다음에 바늘을 넣어서 무슨 액체를 넣어서 녹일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렇게도 시술을 많이 했는데 절대 그렇게 해서 없어지지가 않고 염증이 더 조장되고 하여간에 제일 골치 아픈 것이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렇겠네요. 수술을 하고 나면 이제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거가 터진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터지면은 무슨 증상이 있고 그거를 무슨 검사를 해서 찾느냐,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면 터지는 경우가 있나요?
아, 네네. 네네. 네.
일단 많나요?
그럼요. 종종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몇 퍼센트다 이거는 잘 모르지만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수술할 때 보형물 위로 트럭이 지나가도 안 터진다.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laughs> 이야기만. 그래서 아, 이건 나 죽을 때까지 갖고 있나 보다. 그런데 사실은 어떤 사람은 5년 이내에도 터지는 사람이 있고
아니, 터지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가만히 놔두는데 왜 터지지?
터지는 근데 가만히 놔둬도 터질 수가 있는데 아주 드물게는 제가 마사지 하다가 터진 사람 본 적이 있어요.
음,
그리고 뭐야 교통사고로 그러니까 늑골 골절이 생겼는데 터진 사람 그런 거는 이해가 되지만 아무 이유 없이도 터져요.
음.
제일 그 우리가 신경 쓰이는 게 Cohesive gel 보형물인 경우엔 터져도 본인이 모른다는 점이에요.
증상이 없어요?
증상이 거의 없고 원래 보형물이 몸 안에 들어가면 피막이라는 게 형성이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피막까지 터지거나 터진 지 한참 된 사람들은 어떤 증상을 가장 많이 느끼냐면은 유방이 갑자기 부드러워졌다.
오, 오히려?
예, 부드러워졌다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간혹 가다가 새는 느낌이 난다 이렇게 온 사람들은 실제 안 터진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터졌나 안 터졌나를 정기 검진을 해서 계속 봐야 되겠네요.
꼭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초음파를 하는데 처음에 cohesive gel이 식약청에서 통과가 될 때는 수술 후 2년 후부터 2년에 한 번씩 MRI를 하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액상 실리콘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논문 많이 나왔는데 초음파보다 MRI가 파열의 진단에 더 높은 정확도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초음파로도 파열이 보이고 초음파로 파열이 보일 때 수술에도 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거꾸로 초음파에서 파열이 의심된다고 왔는데 MRI를 추가해서 파열이 안 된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정확도는 MRI가 더 좋은 거고
그러면 터진 거를 그냥 길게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길게 방치하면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피막 있잖아요. 그게 터지잖아요.
그럼 밖으로 섞여.
그럼 움직이죠. 옛날에는 그렇게 터져 나가면은 진짜 액체이기 때문에 확 퍼진 거예요. 그런데 요새 사용하고 있는 거 코이젤이라는 거는 약간 젤리 타입이니까 움직여도 막 움직이지 않아요.
여기저기 날아다니지는 않.
네, 그렇긴 하지만 안 좋죠.
어쨌든 방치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이물질이 몸에 직접 닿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foreign body reaction, 그러니까 이물질도 작용 생겨.
음, 네. 이물질 작용 때문에 뭐 이렇게 섬유화도 생기고 염증도 생기고 그런 게 생기는 거네.
예, 예. 그렇죠. 그럼 네. 그래서 만약에 터졌을 때 올라가서 여기가 불룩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 위로 이렇게.
예, <laughs> 네.
<laughs> 무섭다.
그러면은 보형물을 제거할 때 그거를 신경 안 쓰고 제거를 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남겨놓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래서 보고 여기에 이만큼 남아있다.
음.
그래서 재수술한 사람도 있어요.
그 대부분의 이거 수술하신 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첫 번째, 터진지 안 터진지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다.
네. 네.
그 다음에 터진 걸 놔두면 일이 복잡해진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괴롭다.
네, 네.
그 세 번째, 그 수술 후 2년 후부터는 뭔가 검사를 해야 된다.
네, 검사를 하면, 네, 네, 네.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떤 때는 저는 2년보다 1년 후에 그냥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어떤 성형외과는 1년까지는 터지면은 다 보상해 주더라고요.
아, 애프터 서비스?
네, 그러니까 1년 그때 확인을 한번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고.
아, 그러니까 선생님의 경험상 식약처의 그 권장사항은 2년이지만 1년 있다가 한번 해보고 만약에 터졌으면 AS의 기회도 <laughs> 있으니까 그럼 검사는 MRI를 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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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하는 게 좋다. 네. 네.
아니면 초음파?
아니요, 초음파.
아, 우선 초음파.
네. 그리고 아까 선생님께서 이 보형물의 종류에 따라서 검사가 달라지느냐 그거 말씀하셨는데 식염수 보형물인 경우에는 터지면 본인이 알아요.
네.
당연히 그렇겠죠.
이게 이렇게 세서 여기저기.
아니, 새니까 갑자기 가슴이 작아지죠. 그래서
식염수는 새면 흡수되니까.
네, 다 흡수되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안전한 게 식염수 보형물이에요.
아. 근데 식염수 요새 안 쓰잖아요.
그래도 해달라고 해요.
그 감촉이 안 좋다는 것 같던데.
그래서 감촉이 안 좋다고 그렇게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식염수 한 사람들도 만나거든요.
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 식염수 백을 권장하신다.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성형외과 의사들 생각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죠.
이게 대부분 수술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감촉이 안 좋다는 말에 이렇게 굉장히 귀가 얇기 때문에 코젤인가 뭐 그거를 최대한 많이 그러니까 어쨌건 건강상으로 보면 터져도 아무 문제가 없고 금세 찾을 수 있는 식염수 백이 좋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식염수 백이면 MRI 할 필요 없죠. 근데 cohesive gel 같은 경우는 이제 보형물 파열이 애매할 때는 MRI를 하면 좋고, 그 다음에 그냥 파열됐는데 이거는 괜찮을 거야 그러면 MRI까지 안 가도 돼요. 확실히 됐으면.
그러니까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이게 병원에는 정기적으로 와서 검진하면 좋다.
네.
파열 때문에.
네.
그러니까 오시면 초음파를 하건 MRI를 하건 필요에 따라 한다.
네. 그러나 근데 MRI 같은 건 예약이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병원에서 파열이 의심된다고 했으면 그건 MRI를 예약하고 오는 게 좋아요.
맞아요. MRI는 시간이 한 3, 40분 걸리니까 하루에 스케줄이 꽉 짜여 있어서 당일날 와서 하기는 어렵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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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